달콤하고 쫄깃해서 간식으로 많이 먹는 젤리. 그런데 이 작은 간식이 위험할 수 있다고요? 지난 1월 한 어린이가 사탕을 먹다가 기도가 막혀 호흡을 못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경찰의 도움으로 위기를 넘겼지만 이러한 사고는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최근 몇 년 사이 식품으로 인한 질식사고가 꾸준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영유아의 경우 음식물을 씹는 힘이 약하기 때문에 더욱 주의가 필요한데요. 젤리를 비롯해 견과류, 초콜릿, 사탕 등 작은 크기의 음식물이 기도로 넘어가 질식사고로 이어지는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그 중에서도 젤리는 끈적이고 질긴 특성 때문에 질식 위험이 특히 높은 음식으로 꼽히는데요. 젤리로 인한 질식 사고를 예방하려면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할까요? 아이가 음식을 먹는 동안 보호자가 세심히 관찰해야 하고 아이가 먹을 음식은 작은 조각으로 잘라 천천히 먹게 해야 합니다. 뛰거나 누운 상태 등 다소 위험한 상황에서는 음식을 먹지 않도록 지도해야 합니다. 한편 우리나라에서는 영유아 질식 사고를 우려해 젤리의 제조 및 가공 기준을 엄격하게 제한하고 있는데요. 곤약이나 글루코만난처럼 식품을 강하게 응고시키는 겔화제는 사용하지 않아야 하며 제품의 크기도 일정 기준을 두고 관리함으로써 소비자의 안전을 지키고 있습니다. 또 이 기준에 어긋나는 제품은 수입 판매가 불가하고 해외 직구를 통한 국내 반입도 차단하고 있습니다. 식품 기도 폐쇄 사고 한 번 발생하면 치명적일 수 있는 만큼 사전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작은 관심과 실천으로 우리 아이의 안전을 지켜주세요.